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정하셨다가 이렇게 아버지 기도의 동산에 와서 집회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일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모인 자체가 헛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번 기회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신라고 회복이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덧입혀지는 역사가 일어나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을 복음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주의 종들이 다시 일어나도록 눈물의 기도를 쏟는 역사가 일어나 대한민국 방방곡곡의 교회들이 이젠 아버지 하나님 문을 닫고 이젠 아버지 하나님 새벽자를 쌓지 못하며 이젠 아버지 변질돼가고 있는 이 시대에 교회가 크든 적든 교회를 하든 안 하든 주의 조명의 사명을 받고 아버지 하나님 사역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종들 가슴을 초토하게 하며 주님의 제단에 나가 날마다 회개하며 자복하고 회개하는 역사가 이번 집회를 통하여 대한민국의 성령의 불의 역사가 폭포수와 같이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세속화돼가는 종들 아버지 하나님, 좌파세력에 연루되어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국가 통일이 아니라 사회주의 체제에 물들어있는 악한 세력들, 여든 나든간에 나는 알 수 없사오나 우리 아버지는 다 알고 계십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통하여 대한민국은 제사장의 나라가 되기를 바라며 대한민국은 경제 대국이 되기를 바라며 대한민국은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에 필요한 대통령을 세우셨으니 아버지 뜻대로 이룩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가 이제 아버지 눈물을 흘리며 씨앗을 뿌리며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한국 교회를 철폐하겠다고 이제 아버지 못한다 아버지 국회는 이제 아버지 엉망진창을 만들어 놓고 있으나 우리 아버지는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제 아버지 나의 모든 것을 떠나고 하나님을 외면하며 외면하며 대적한 자는 망할 것이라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모르지만은 여야를 막론해 그들이 잘못된 관행과 주님 아버지를 대적하고 주님을 대적하며 성령님을 대적하며 주의 종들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문 닫겠다고 하는 저 악한 세력들, 공중 세력을 잡고 있던 아버지 하나님 사탄 마귀들이 이제 아버지의 미가엘 천사가 싸워 이 지상의 때를 모래같이 떨어져서 한국교회를 변화시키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 세속화되게 만들어가고 있는 저 악한 세력들 물릴 수 있도록 주의 종들에게 눈물의 기도를 쏟게 하옵소서. 남의 탓이 아니라 내 자손인 내가 알게 하지 못하고 주의 종들이 변하지 못해서 한국교회가 정치권이 변화가 일어나고 이제는 잘못된 것을 회개하며 이제 아버지 앞에 눈물을 흘리시며 씨앗을 뿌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너희들이 두세 사람 이상이 모여서 나의 성전에서 기도하는 곳에는 내가 할 것이라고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기도가 헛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눈물을 뿌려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의 십자가를 보고 피 흘리는 모습을 바라보며 가슴을 쳐 동해하며 국가가 잘못돼가고 정치권이 잘못돼가고 교회가 잘못돼가는 것은 주의 종들의 나의 자신 탓인 줄을 믿고 회개하는 이번에 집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므로 대한민국이 분명코 세계 속의 경제의 대국으로 제사장의 나라로 삼천 명의 추수할 수 있는 일꾼들을 원하고 바라보신 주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정예부대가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 민족이 설 수 있도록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구해주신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